Breach ready. Cover me. Door secured.
월가에는 섬뜩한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우연이 반복되면 그것은 설계된 것이다. 천구백구십 년 일월 삼 일 파나마의 독재자 노리에가 체포, 이천이십 년 일월 삼 일 이란 사령관 솔레이마니 제거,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베네수엘라 마두로 체포. 미국은 왜 하필 일월 삼 일을 택했을까요? 오늘 영상은 단순한 뉴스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러한 공식적인 서사 뒤에는 훨씬 더 복잡하고 계산된 지정학적, 경제적 동기들이 얽혀 있습니다. 작전 개시 삼 일 전인 십이월 삼십 일 씨엠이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통상적으로 지정학적 위기나 전쟁이 발생하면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인 금과 은으로 몰려 가격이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알고 있는 미 정부는 작전 개시 칠십이 시간 전에 은과 금의 거래 증거금을 기습적으로 인상해버립니다. 덕분에 가격은 폭락했죠. 즉, 시장을 미리 냉각시킨 겁니다. 마두로 체포라는 거대한 뉴스가 터졌을 때 가격이 폭등하는 것을 막는 방파제를 만든 셈이죠. 마두로는 바보가 아닙니다. 미끼 호송대를 여러 개 띄우고 계속해서 은신처를 바꾸며 미국의 눈을 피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일월 삼 일 새벽 그는 독 안에 든 쥐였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스페이스X는 미 국가정찰국과 십팔억 달러 규모의 기밀 계약을 맺고 스타쉴드라는 군용 위성 네트워크를 구축 중입니다. 기존 정찰 위성은 하루에 몇 번만 특정 지점을 지나가지만 스타쉴드는 수천 개의 저궤도 위성이 때로 움직이며 지구 전역을 스물네 시간 끊김없이 감시합니다. 마두로가 은신처에서 나와 차량으로 이동하는 순간 머리 위에 있는 위성이 그를 포착하고 단 일 초의 사각지대 없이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란티어의 고단 플랫폼이 단순히 위성 사진만 보는 것이 아니라 감청된 통신 신호, 인간정보원, 과거 이동 패턴 등 수백만 개의 데이터를 융합합니다. 마두로가 미끼 호송대를 여러 개 띄워도 팔란티어의 에이아이는 진짜 마두로가 탄 차량의 타이어 눌림 정도, 호송 차량 간의 미세한 통신 신호 패턴, 과거 이동 습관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확률 구십구 퍼센트의 진짜 타겟을 골라냅니다.
이를 통해 미군은 수많은 미끼를 무시하고 정확한 타겟에 델타포스를 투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작전은 미국의 최첨단 기술 승리라고 콕 집어 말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전쟁은 스페이스X가 보고 팔란티어가 지휘하며 복구는 엔지니어링 에이아이가 맡는 시대, 방산과 우주, A섹터의 실질적 해자가 입증된 순간입니다. 자, 전쟁은 기술로 끝냈습니다. 이제 진짜 돈은 폐허에서 나옵니다. 베네수엘라의 시설은 녹슬었고 기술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전문가들은 정상화에 오 년에서 팔 년이 걸린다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이건 인간이 직접 할 때의 옛날 계산법입니다. 지금 슐럼버거나 쉐브론 같은 기업들은 디지털 트윈 기술을 투입합니다. 에이아이 드론이 시설 전체를 스캔해 가상 공간을 복제하고 당장 고쳐야 할 곳의 우선순위를 일주일 만에 찾아냅니다. 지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낡은 지진파 데이터를 최신 에이아이로 돌려보면 예전엔 못 찾았던 숨겨진 유전들이 드러납니다. 이 기술들이 적용되면 초기 생산 재개 속도는 획기적으로 단축됩니다. 월가가 베네수엘라에 군침을 흘리는 건 바로 이 기술을 통한 빠른 현금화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석유가 부족해서 베네수엘라를 쳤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미국은 세계 최대 산유국입니다. 하지만 미국 땅에서 나는 셰일 오일은 너무 가볍고 깨끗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텍사스에 즐비한 미국의 거대 정유 공장들은 수십 년 전 수십조 원짜리 코킹 유닛을 돌리기 위해 지어졌습니다. 끈적하고 황이 잔뜩 낀 검은 슬러지를 넣어야만 공장이 돌아가는 구조죠. 그런데 베네수엘라 제재로 이 먹이가 끊기자 미국 정유사들은 비싼 돈을 주고 캐나다산이나 멕시코산 대체재를 써야 했습니다. 마진이 박살났죠. 미국에게 베네수엘라는 단순한 산유국이 아닙니다. 미국에서 남아도는 나프타를 베네수엘라로 보내 끈적한 기름을 녹이고 그 기름을 다시 미국으로 가져오는 화학적 순환고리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이번 작전은 중국과 러시아로 새나가던 그 고리를 끊고 다시 미국, 멕시코만으로 연결하는 강제적인 파이프라인 복구 작업입니다. 세 번째로 돈 냄새가 진하게 나는 곳, 바로 채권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중국과 러시아에 수백억 달러의 빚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세울 새로운 정부는 이 돈을 갚지 않을 겁니다. 바로 혐오부채라는 국제법 논리입니다. 독재자가 국민 동의 없이 빌린 돈은 갚을 의무가 없다는 거죠. 미국은 이 논리로 경쟁자들의 채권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고 베네수엘라의 알짜 자산인 미국 내 정유사 싯고가 러시아 손에 넘어가는 걸 원천 봉쇄할 겁니다. 경쟁자의 빚은 지우고 내 몫은 챙기는 것. 이것이 이번 작전의 진짜 재무제표입니다.
마지막 퍼즐 조각은 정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고물가와 생활비 위기로 트럼프의 지지율은 삼십 퍼센트까지 추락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작전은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주는 이벤트인 동시에 장기적으로 유가를 안정시켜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경제적 포석을 보여주죠. 하지만 진짜 타이밍의 비밀은 더 어두운 곳에 있습니다. 작전 직전 앱스타인 문건 공개로 트럼프 대통령을 포함한 유력 인사들의 연루 의혹이 다시 불거지며 정치적 부담이 가중되고 있었습니다. 마두로 체포라는 초대형 이슈는 모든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악하며 앱스타인 이슈를 순식간에 덮어버리는 미디어 블랙홀 역할을 했죠. 정리하겠습니다. 일월 삼일의 작전은 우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미국 코킹 설비에 맞는 중질유의 확보, 에이아이와 우주기술을 통한 전쟁 수행 및 빠른 생산 재개, 혐오 부채를 통한 지정학적 부채 청산, 그리고 정치적 위기를 덮기 위한 승부수. 이 네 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타이밍에 군대가 움직인 겁니다. 이제 우리는 뉴스의 소음은 끄고 신호를 봐야 합니다. 재건에 참여할 에이아이 엔지니어링 기업과 미국 정유사들의 주가는 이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기회는 그 이면을 보는 자에게만 보입니다. 베네수엘라 재건의 핵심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 리스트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순 가격만이 아니라 구조와 서사로 시장을 해석하는 관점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전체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숫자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의도와 설계도를 함께 해석해드리겠습니다.